오늘의 썰은 교실에서 시작을 합니다. 제가 동아리를 다녔었죠. 동아리가 어떤 동아리였냐? 이제 뭐 수능 공부 동아리를 다녔었는데 1학기만 다니고 2학기 때 또 동아리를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. 그래서 이제 아, 동아리 바꿔야겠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친구랑 어떤 동아리를 갈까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. 이제 쌤도 오셔갖고 동아리 바꿀 시즌이다. 동아리 가고 싶은 데 있는데 못 가가지고 나중에 서러워하지 말고 미리 미리 신청하고 미리 미리 쌤한테 알려라 이러고 딱 가셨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저는 이미 예전에 한번 당한 적이 있죠. <laughs> 저만 모든 동아리에서 제명당했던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두 번은 안 당하죠. 그래서 친구가 이제 아, 너 동아리 어디 갈 거냐 그러길래 아직 생각 중이라 가서 쌤 앞에서 고민해봐야겠다 그러고, 아, 그거 좋은 생각인데 나는 이번에도 또 몸 쓰는 데 갈라고. 아, 나는 몸 쓰는 데는 아니더라도 일단 편하게 놀 수 있는 데 가야겠다. 아니 그러면 원래 가던 데 가면 되지 않냐? 야, 거기 가도 계속 공부해야 돼. 그래도 빨리 보내준다며. 빨리 보내주긴 하는데 약간 나도 다 못 맞추면은 못 가는 게 있잖아. 다 맞추면 되잖아. 말이 쉽지 새끼야. <laughs> 그래서 이제 바로 교무실에 있는 선생님을 찾아가요. 그래서, 아, 쌤, 저 동아리 신청하려고 왔는데요. 이번엔 안 늦고 잘 왔네. 근데 문제는 뭐였냐? 옆에 가키쌤이 있었어. 어? 야, 무드등 왔냐? 아니, 현 동아리 쌤이 눈앞에 있는데 저 동아리 바꾸려고요 이 말하기 쉽지가 않잖아. 근데 이러다가 지금 또 나 제명당하면 어떡하냐고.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아, 저 동아리 바꾸러 왔는데요. 아, 동아리 지금 동아리 말고 다른 동아리 갈 거야? 아, 네네. 뭐야, 너 우리 동아리에서 맨날 잘 풀고 맨날 잘 돌아갔으면서 왜 딴 데 가? 막 그러는 거야. 저도 뭐 다른 거 즐겨보고 그 다른 동아리도 체험해보고 그러고 싶어서요. 근데 우리 선생님이 그걸 가만히 듣고 있다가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예전 썰들을 봐보면은 시험 평균 점수가 어떻게 나왔죠? 해봤자 평균 70다리 따였죠. 아니, 평균 70다리 따 맞는 얘가 동아리만 갔다 하면은 그냥 바로 개깡패 돼가지고 뭐 거기 2학년이고 3학년도 가끔 있다고 하는데 내가 여기서 가장 잘 푸니까 저 다 풀고 돌아갈게요. <laughs> 뭔가 쌤들이 보기 앞뒤가 안 맞는 거야. 말이 됩니다. 왜냐면 전 국어는 잘했으니까요. 국어는 90점 이상이었던 남자였죠. <laughs> 아니, 그러고 보니까 무드등 너 시험 점수 보니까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 편은 아니던데 어떻게 동아리에서 그렇게 맨날 1등을 석권하고 그러니? 그러니까 가키쌤도 깜짝 놀라는 거야. 어? 뭔 소리예요? 가키쌤 모르셨어요? 얘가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. 공부를 열심히 하긴 하는데 그 평균 한 70점대인가 그래요. 에? 무드등이 평균 70점대요? 찔리는 거 두 가지. 일단 열심히 안 함. <laughs> 이상하다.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무드등아 혹시 몰라서 말하는데 컨닝한 건 아니지? 그러니까 옆에서 가키쌤이 더하네. 아이, 컨닝은 무슨 컨닝이에요. 제가 직접 확인했는데. 하지만은 그 점수 잘 안 나왔는데 여기서 잘 나온 건 사실이잖아요. 제가 직접 데리고 와서 시험도 따로 봤어요. 항상 잘 나왔었어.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서 이제 슬슬 이제 수근수근 하는 거지. 아니 뭐지? 뭔 이야기인데 막 이렇게 됐지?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흘러가냐? 결론적으로 책상을 가져와. 그리고 문제를 가져와. 그러더니 그 무드등아 여기까지 와서 미안한데 한번 푸는 것 좀 보여줄 수 있냐? 쌤, 이거 뭐하고 계신 거예요? 아, 그 무드등이 수능 공부 동아리에서 그렇게 잘한다 그래갖고 뭔가 이상해갖고 한번 궁금해갖고 실험 좀 해보려고요. 아, 그러면 여기서 직접 풀어보는 거예요? 갑자기 공개 시험쇼. <laughs> 아니, 난 동아리 밖으로 왔는데 갑자기 공개 시험쇼 하고 있다고. 솔직히 생각해보면 여기서 일부러 틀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, 문제는 뭐냐면은 풀고 나니까 또 어? 진짜네? 봐봐요, 얘 이거 되게 잘 푼다니까? 그러니까 뒤에서 동아리 쌤들 중에서도 공부 동아리 하는 쌤들이 갑자기 수근수근 거리기 시작하는 거야. 아니, 너 시험은 잘 못 보더니 왜 이거 이렇게 잘 맞아? 아... <laughs> 여기서 고민을 했어. 뭐라고 답해야 이상하지 않지? 아, 제가 수능 공부 위주로 해서요? <laughs> 수능 공부 위주로 하니까 수능은 잘 보고 그냥 시험은 잘 못 본다라는 변명을 해버렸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상한 거 납득을 하시더라. 그래서 아, 그렇구나, 수능 공부 위주로 하는구나, 수시가 아니라 정시로 가려고 하는구나. <laughs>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쌤이 그 말하는데 나는 수시? 정시? 그게 뭔지도 몰랐어요. <laughs> 나 이때는 대학교는 무조건 수능 잘 봐야만 가는 줄 알았어. 그래서 예, 그쵸 그러고 넘겼는데 쌤도 그거 납득하고 있고, 뒤에서는 이제 공부 동아리 하면 대부분 수능 위주거든. 그러니까 더 수근수근해. 저 새끼 저거, 야, 군침 싹 그냥 혀가 그냥 <laughs> 바로 그냥 쌤들 그냥 잡아먹을 시선으로 가. 약간 그런 시선으로 보고 있는 거야. 나중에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쌤들끼리 싸움이 조금씩 일어나는 거야. 막, 야, 무드등아, 내 동아리로 와라, 내 동아리로 와라. 그러고 각기쌤도 아니, 제 동아리 학생인데 왜 자꾸 그 납치하려고 그러세요? 나는 아무 말도 못해. 당황해가지고 막 <laughs> 그 공부 싫어갖고 왔는데 근처에서 다 오라 그래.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모든 쌤들이 다 모르는 게 있는데 국어만 잘한다고요. <laughs> 신청을 해야 되는데 뭐라고도 못하고 이게 약간 과열되고 있으니까 내가 아, 고민해볼게요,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나왔단 말이야. 이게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 이후에도 내가 혼자 돌아다니고 있잖아. 자꾸 컨택이 와요. 여러분들은 그 생각해봤니? 에? 그 우리 수학 수능 공부 동아리. 제가 수학은 아, 그래도 하다 보면 잘 돼. 너 문과 갈 거야? 그럴까도 생각해봤는데 문과 취직 안 돼. 선생님이 자료 갖고 왔거든. 이거 봐. 그러더니 막 이제 자료 같은 걸 막 이제 건네서 보여줘. 문과는 이래서 취직이 안 된다. 이과를 가야 된다. 막 이런 거 막 보여주면서 이과를 가려면 근데 수학을 잘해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서 수학 수능을 미리 공부하면 좋다. <laughs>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이때 이거에 흔들려 버렸던 거야. 또 속으로. 문과가 이렇게 못 가? 막. <laughs> 해도 공부는 싫은 거야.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. 저 이만 가볼게요. 가면은 아, 이게 안 되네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뭐였냐면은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언제까지 갔냐? 바로 동아리 날까지 왔습니다. <laughs> 다른 애들은 동아리 날 시작하기 전에 한참 전에 정하라 그러거든. 안 정하면 혼나기도 해요. 근데 쌤도 딱히 나보고 뭐라 못해. 왜냐면 쌤들끼리 나를 자꾸 가져갈라 그러니까. 나도 그 동아리 날까지 시작 못한 거예요. 이제 마지막 수업 끝나면 동아리 하러 가야 돼. 근데 아직 동아리가 결정이 안 됐어.
쌤, 이제 공부 동아리 말고 남은 게 없죠? 아, 없지. 아, 공부 동아리 말고 딴 데 가고 싶었는데. 미안하다. <laughs> 다른 동아리 다 꽉 차 있는데 웃긴 게 뭐냐면은 공부 동아리만 한 자리씩 남아있어. 진짜 계열받아. 진짜 어떻게든 다 받겠다고. <laughs> 그런 상황에서 가키쌤이 옵니다. 야, 무드등, 너 동아리 정했냐? 가키쌤, 아, 아직 못 정했어요. 이제 공부 동아리밖에 안 남았다 그래서. 나한테 딱 오시더니 너가 공부하기 싫어한다는 거 잘 알겠다. 그래서 쌤이 널 위해서 공부 동아리가 아닌 거 자리를 하나 마련해 왔다 그런 거예요. 네? 자리 남은 게 있었어요? 없지. 없는데 그냥 억지로 넣은 거야. <laughs> 시즌 2호 억지로 들어가기. 시작하자마자 2연속으로 어떻게 이게 말이 되나? <laughs> 공부랑은 완전 상관없는 동아리다. 공부라고 하면 공부긴 한데 너가 말한 생각하는 그 공부가 아니야. 가키쌤 믿고 있었다고요. 그래서 제가 갈 동아리가 뭐예요? 바리스타 동아리라는데? 바리스타 동아리? 아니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야. 바리스타 동아리 재밌겠다. 맞아. 그래서 그 쌤이 너한테 전화 받으라고 했거든. 그래서 내가 전화번호 알려줬으니까 곧 전화가 올 거야 하는 거야. 아, 너무 신난다. 그리고 전화가 오는 거야. 여보세요? 너가 무드등이니? 그리고 전화를 받는데 전화 받는 사람이 여자분이신 거야. 그래서 아, 예, 안녕하세요. 제가 취무등인데요. 야, 너가 그 공부 동아리에서 다 데리고 가려고 했던 걔야? 예, 아이, 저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공부 동아리 가기 진짜 싫었거든요. 그러면은 시간 내로 올 수 있지? 예, 어느 교실로 가면 될까요? 교실 아니야. 교실이 아니면 어디로 가야 되죠? 바리스타 학원으로 와야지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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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외부 활동 동아리인 거야. 그래서 버스 타고 멀리 가야 돼. <laughs> 그래서 제가 남은 시간이 얼마가 남아있을까요? 1시간 내로만 오면 돼. 아이, 깜짝 놀랐네. 1시간이면 뭐 금방 가네요. 그쵸? 근데 버스 타고 40분 걸려. 아니 미친. <laughs> 그래서 버스를 타러 갑니다. 아, 쌤, 저 이제 곧 버스 타거든요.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버스가 이렇게 딱 온 거야. 마침 시간을 맞춰서. 이거 타면 굉장히 넉넉한 시간으로 갈 수 있었어요. 근데 전화기 너머에서 아이, 무드등아 잠깐만. 네? 너가 좀 도와줘야 될 게 있다. 예, 도와줘야 될 게 뭔데요? 이 동아리에 너 친구인 얘가 두 명이 있다더라. 제 친구가 두 명이요? 아니 이런 우연이? 진짜 우연이었어. 그냥 서로 컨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여기 이렇게 우연히 들어오게 됐는데 거기에 걔들이 있다는 거야. 근데 걔네 둘이 지금 연락 잘 안 되고 그 약간 늦을 것 같거든? 그러니까 너가 좀 데리고 와줄래? 이거요? 갑자기요? 왜요? <laughs> 그러면 걔들 데리고 오는 대신에 좀 늦어도 어쩔 수 없는 거죠? 봐주시는 거죠? 어? 아니지. 늦는 건 알아서 해야지. 그게 뭔 개소리세요? <laughs> 아무튼 골개랑 땡땡이랑 해서 둘 친구잖아. 땡땡이는 누구냐? 아직까지 제 썰에 나오지 않은 고등학교 친구입니다. 근데 그 땡땡이랑은 그 대화 몇 마디밖에 안 했고 그렇게 친하진 않은데요. 실제로 대화 몇 마디 안 해서 그래갖고 알아서 데리고 오라는 거야. 눈앞에 버스 있는데 버스 보내줘야 돼.
꼴게 전화받아! <laughs> 뭐 이렇게 전화 받으니까 자기 집이라는 거야. 당장 짐 싸서 나와! <laughs> 그래가지고 얘 집 앞에 있는 거 바로 달려와가지고 이제 딱 얘 붙잡은 다음에 데리고 가면서, 그럼 이제 땡땡이한테 전화해야지! 그러고 데리고 가면서 이제 거리로 나왔단 말이야. 야 땡땡아! 그러고 전화를 걸었는데 전화를 받아. 어? 누구세요? 아, 나 취무등! 뭐야, 너 내 전화번호 어떻게 알아? 전화번호 안 알려주지 않았니? 동아리 쌤이 알려줬어. 내가 니랑 같은 동아리야. 너 동아리 목록에 없던데? 오늘 들어갔어. 오늘? 어떡해? <laughs> 너 어디야? 너 데리고 오라잖아 쌤이! 나 지금 집인데? 왜 집이야? <laughs> 나와! 그 내가 바래다 주러 갈 테니까 어디야? 나 나가는데 좀 걸릴 것 같은데. 왜? 뭐 때문에? 나 지금 화장 중이라. 제발! <laughs> 그러면은 일단 너가 내 집으로 와. 어? <laughs> 여자애였거든요? 여자애인데 여자애 집에 갑자기 초대를 받았어. 그래서 저는 인생 처음으로 여자애 방에 들어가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. 근데 이 이후의 이야기는 to be continued.